안녕하십니까, 디지털 농부입니다. 오늘은 칠월 십이일입니다. 십이일 한 여섯 시쯤 벌써 밭에 나왔습니다. 이 한 주 엄청난 폭염이었습니다. 엄청난 폭염. 이 폭염 속에 다들 무탈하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. 이렇게 더운 폭염은 작년과 비교하면, 어, 장마가 좀 오래 오는 듯 마는 듯 끝나다 보니까 장마 이후에 폭염이 몰려오는데 작년에 비하면 한 삼 주 정도가 빠른 그러한 폭염의 날씨입니다. 한낮의 기온이 삼십팔 도, 삼십구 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사람들도 막 엄청나게 힘들고 지칩니다. 그럼 이 작물들은 지치지 않을까요? 작물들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고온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, 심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, 어, 이번 한 주 쭉 밭에 올 거를 생각하면서 고민했던 것이, 이러한 너무나 폭염 속에 작물들이 힘들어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그거를 경감시켜주고 잘 클 수 있고 잘 자랄 수 있게 해주는 자재가 바로 열마기입니다. 제가 열마기에 대한 거는 몇 번 소개해드렸지만 진짜 이런 날씨에는, 에, 작물들도 한낮에는 축 처지고 늘어집니다. 너무 더우니까. 그래서 이 작물들에게 오늘은 열마기를 충분히 뿌려주는 작업도 하고요. 지난주에 애기 오이 많이 보여드렸잖아요. 자, 아이고 오늘 또 엄청나게 오이가 많이 달렸습니다. 그 오이 수확하는 것도 보여드리고, 눈에 띄는 거는 특히나 요 뒤에 땅콩이, 땅콩이, 땅콩의 지금 생육이 어마무시하게 잘 되고 있다. 네, 그렇게 보여지는 상황입니다. 너무 덥기 때문에 지금 여섯 시쯤 밭에 도착했고요. 빨리 일 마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